위중증 환자는 오늘 열세 명이 늘어서 현재 사백칠십삼 명이 됐고요. 사망자는 스물한 명이 늘었습니다. 국내 사망자는 모두 삼천삼십삼 명입니다. 영 시 기준으로 신규 확진자는 이천오백이십 명입니다. 자, 교수님 오늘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위중증 환자는 열세 명, 사망자는 스물한 명이 늘었는데 지금 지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좀 중요한 게 많아서요. 하나씩 살펴보는 게 좋겠습니다. 조금 전에 앵커 지적하신 것처럼 위중증 환자, 지금 병원에서 위중증 환자로 계신 분들이 역대 최고치인 사백칠십삼 명입니다. 오늘도 열세 분이나 많이 나왔습니다. 열세 분이나 많이 나오면서도 사망자도 많이 나왔습니다. 스물한 분이나 애석하게 오늘 사망하셨거든요. 그래서 전체 사망자가 삼천삼십삼 명이나 됩니다. 아, 이렇게 스물한 분이 사망하신 것은 최근에 한 삼, 사일 전에 이십 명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한 십여일 전에 열아홉 명 정도가 나왔는데 이십일 명이니까 최근에 나온 것 중에서는 가장 많은 사망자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확진자가 아니라 위중증 사망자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위중증 사망자가 계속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거 단계적 일상회복에서 상당히 지표 자체가 좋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확진 상황은 주, 중요하지 않다 그랬지만 오늘 다, 다소 우리가 주목해 볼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보통 어, 일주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수요일. 일반적으로 수요일 날에 피크를 찍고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는데 오늘은 어제 대비 약 백 명 정도 늘었습니다. 일주일 전 수요일만 비교하면 어제 제가 이백삼십 명 정도 줄어들었다 그랬는데 목요일만 비교하게 되면은 오늘 목요일, 지난 목요일에 비해서 오십 명 정도 늘면서 어제 대비 오늘 약간 늘었으니까 수요일을 정점으로 해서 감소하는 게 아니라 다시 약간 오르고 있다는 거죠. 일부 헬로윈의 영향이 있다고 생각됩니다만은 큰 폭의 영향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안 좋은 점은 수요일 날 피크를 찍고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지 않고 다소 약간 반등이 되었다고 하는 게 주의 깊게 볼 거라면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아, 일각의 우려와는 달리, 즉 헬로윈의 영향 때문에 이만 명, 이만 오천 명이 나올 거라고 하는 우려와는 달리 이번 주 토요일까지 된다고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이만 명, 이만 오천 명이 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확진 상황은 나쁜 가운데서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위중증 사망자는 계속 나빠지고 있어서 이것이 일상회복으로 가는 이 지금 초입 단계에서 가장 큰 걸림돌, 가장 위험한 그런 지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지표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셨는데 위중증 환자와 관련한 부분 잠시 후에 쪼개서 더 구체적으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백신 접종 현황을 살펴볼 텐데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네, 이게 백신 접종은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은 뭐 이렇게 눈에 띄게 <clears throat> 백신 접종자가 많이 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 차 접종자는 사천백칠십오만 명이 넘어서서 인구 대비 팔십일 점 삼 퍼센트고요. 접종 완료자는 삼천구백칠십삼만 명을 넘어서서 인구 대비 칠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 접종 부스터샷을 마무리한 분들은 총 칠십삼만 사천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예, 지금 이 정도 수준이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top five 안에 드는 겁니까?
네, 세계적으로 top five 안에 드는 수준입니다. 네.
예, 자, 이렇게 국내 백신 접종률이 높은 상황입니다만 위중증 환자 수는 연일 최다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 얘기를 좀 자세하게 나눠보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교수님, 단계적 일상회복 이후에 이 정도 수치로 위중증 환자 수가 발생할 거라고 예상하셨습니까?
아, 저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우선 위중증 자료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나는 앵커 지적하신 것처럼 위중증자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이 제가 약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위중증을 먼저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계신 위중증자분들이 사백칠십삼 명입니다. 그러는데 위중증자 중에서 육십 대 이상이 숫자로는 삼백구십이 명, 전체 대비 팔십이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오십 대까지 하게 되면은 환자 수로는 사백삼십이 명, 아, 거기에, 아, 전체 대비 구십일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사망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망자로 가보면 오늘 사망이 스물한 분 나왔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는데, 아, 육십 대 이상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거기에다가 오십 대까지 하면은 백 퍼센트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 대 이상은 정말 위험하고요. 또 오십 대까지 포함한다고 하더라도 거의 대부분의 사망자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앵커 질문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많이 나올 걸 예상했느냐 질문하셨잖아요. 첫째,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예상하지 못한 측면이 있습니다. 왜 예상하지 못한 측면이 있냐면 이거죠. 한, 어, 삼, 사 개월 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삼, 사 개월 전으로 가보면 백신 접종이 이렇게 충분하지 않을 때, 뭐 한 오 개월 전으로 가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백신 접종이 충분하지 않을 때, 그러니까 한 이천 명 정도 나올 때 하루에 위중증자가 열 명 정도 나왔다고 하면, 그러니까 하루에 확진자가 이천 명, 예를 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확한 수치는 아닙니다만 예를 들어 설명드리는 거예요.
천 명 단위로 나왔는데 위중증 환자는 그렇게 많이 안 나왔으니까. 예.
백신 접종률이 충분하지 않을 때 확진자가 이천 명 정도 나올 때 하루 위중증자가 열 명 나왔다고 하면, 지금은 백신 접종률이 높은데 확진자가 이, 이천 명 정도 나올 때 위중증자는 더 많이 나온다는 거죠, 이게.
자, 그래서 제가 그 지점에서 여쭤보고 싶은 게 몇 개월 전에 교수님께서는 이런 얘기 해주셨단 말이에요. 백신 접종이 지금은 충분하지 않지만 어느 정도 집단 면역에 도달하는 수치 정도의 백신 접종률이 나오면 위중증 환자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상으로 회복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렇게 걸림돌이 될 건 없다라고 얘기해 주셨단 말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위중증 환자 수가 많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
예, 우선 하나씩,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하나는, 이거는 이제 데이터는 없는 겁니다. 데이터는 없는데 주어진 상황을 가지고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해석을 하는데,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하나는 백신 접종률이 낮고 확진자가 지금처럼 많이 나올 때는 첫째, 거리두기가 굉장히 강화되어 있었습니다. 둘째, 백신 접종률이 낮으니까 고령층이 감염이 되면, 왜 제가 고령층만 말씀드리냐면은 지금 사망이나 위중증이 대부분 고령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위중증 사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고령층을 어, 위주로 말씀드리는 게 좀 더 합리적이겠죠. 그래서 고령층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이천 명 정도 나올 때는 첫째는 백신 접종률이 낮으니까 거리두기가 강화된 측면이 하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백신 접종률이 덜 됐으니까 고령층이 감염이 된다고 할 경우에 고령층이 위험하다고 하는 것이 상당히 잘 알려져 있고 홍보가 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당시에 고령층들이 굉장히 조심했을 수가 있다는 거죠. 마스크 착용이나 이런 것들을 조심했을 수가 있어요. 또 아, 외출을 삼가하신다든지 이래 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는데 지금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가는 이 단계에서는 방역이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죠. 이게 접촉도 자유롭고. 그러니까 첫째 하나는 아, 당신 자신이 감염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감염이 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겠죠, 이게. 그러니까 백신 접종률이 높고 백신 접종률이 높은 것 때문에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갔는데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막상 오니까 방역 단계가 낮아지니까 오히려 감염의 위험성은 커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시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백신 이거 물백신 아니야? 효과 없는 거 아니야? 왜 우리가 백신을 맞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설명이 상당히 타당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지난 오 주간에, 지난 오 주간에 위중증 사망자의 비율을 보면은 제 설명이 굉장히 타당하다는 거죠. 자, 지난 오 주 전에, 오 주 동안에 위중증, 사, 아, 특히 사망자와 관련해서 사망자가 사백오십이 명이 나왔습니다. 사망자가 사백오십이 명이 나왔는데 육십 대 이상이 거의 구십 퍼센트고요. 오십 대 이하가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예, 고령층이 많죠. 그러는데 고령층 구십 퍼센트 정도의 사망에서 미접종자 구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구십 퍼센트 정도가 사망했다 그랬잖아요. 지난 오 주 동안에. 그런데 이렇게 사망한 분들 중에서 팔십이 퍼센트, 사망하신 분들 중에서 팔십이 퍼센트가 백신 미접종자거나 단지 한 번만 접종하신 불완전 접종자. 그러니까 이것도 여전히 고령층에 대해서 얘기하겠죠. 고-, 그렇습니다.
칠십일 점 구 퍼센트 얘기하시는 거 아닌가요?
칠십일
예,
칠십일 점 구 퍼센트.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clears throat> 칠십이 퍼센트 정도가 그렇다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다시 여전히 고령층에서 사망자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백신 접종을 안 하신 분과 백신 접종을 미접종한 고령층에서 대거 사망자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여쭤보겠습니다. 교수님께서는 그럼 거리두기의 변수가 지금의 상황과 굉장히 큰 연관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거는 여러 개 중에 하나.
예.
자, 여기에서 제가 우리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린 게 단계적 일상회복에서 위중증 사망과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세 개 있다 그랬죠. 세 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하나가 마스크, 두 번째가 미접종 고령층의 백신 접종, 세 번째가 백신을 접종하셨는데도 돌파 감염이 생길 수 있는 고령자층에 있어서의 부스터샷, 이 세 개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보다 더 젊은 사람들의 백신 접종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이 두 고위험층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는 거죠. 우리의 데이터가 미접종자는 계속 위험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앵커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러면 고령층 사망자 중에서도 거의 이십팔 퍼센트 정도는 돌파 감염에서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데이터잖아요, 지금.
예.
그러면 제가 돌파 감염도 절대로 어떤 분들은 위험할 수 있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부스터샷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미 파월 국무부 장관 말씀을 드리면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백신 접종과 관련해서는 두 부류, 즉 고령층에 있어서 미접종자 계속 위험하다는 거죠. 하나는 돌파 감염자들 중에서도 아주 일부분은 위험할 수 있다니까요. 그런 점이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 데이터상에 온전히 다 드러나고 있다. 이 말씀 제가 다시 드립니다.
예. 자, 그러면 더 여쭤보겠습니다. 미접종자 그리고 부스터샷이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미접종자가 접종할 확률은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의 기회를 충분히 드렸기 때문에 이게 급속도로 올라갈 것 같지 않고요. 이미 일 차 접종이 팔십일 점 삼 퍼센트가 끝난 와중에 그리고 부스터샷도 속도가 일반 일, 이 차 백신보다는 훨씬 늦습니다. 이게 속도만 봤을 때는. 이런 상황과 거리두기가 일상으로 가면서 완화가 되면 이 세 가지의 요건들이 합쳐져서 위중증 환자 수가 지금보다 앞으로 더 나올 거라고도 예측하십니까?
아,
그, 그 질문에 답하기 전에 이제 이걸 우리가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설대우 교수님 말씀에 동의하면서 제가 정리를 해보자면은 예전에 백신 접종률이 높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거리두기를 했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거리두기가 확진자와 위중증 환자 발생을 눌러주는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죠.
억제해주는.
예, 억제해주는. 그런데 지금 사실상 거리두기는 그냥 거의 다 풀린 상태거든요. 사실 그렇다고 보, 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 외에는 우리가 어, 시월까지 했던 거리두기는 거의 대부분이 다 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거리두기라고 하는 이제 압력 요인이 안 생긴 거죠. 거리두기라는 압력 요인이 안 생기기 때문에 확진자도 늘어나고 위중증 환자도 늘어날 수가 있는데, 그나마 백신 접종률이 높기 때문에 확진자가 발생하는 비율도 어느 정도 억누르고 있고 위중증 환자가 발생하는 비율도 어느 정도는 억누르고 있는데 이게 완벽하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 갭에서 지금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이 확진 환자가 늘어나고 그 연장선상에서 위중증 환자가 이제 늘어나는 비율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
자, 그렇다면은 방금 이제 질문으로 다시 돌아오면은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은 이 위중증 환자를 누를 수 있는 압력 요인이 무엇이 있을 것인가가 이제 중요한 대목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몇 가지 옵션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설대호 교수님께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방역이 완화되면서 오히려 위험해진 분들이 이제 두 부류가 있습니다.
예.
어떤 분들이 있냐면 일단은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육십 대 이상의 고령자들은 더 위험해졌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본인들이 굉장히 위험한 상태라는 거죠. 왜냐하면 예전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공동체가 그분들을 지켜줬거든요.
예.
근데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그분들은 그냥 온전하게 바이러스에 노출된 상태예요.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감염이 되고 위중증으로 이어지는 분들 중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그런 분들이라는 거죠. 그런 분들이 또 사망까지 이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자, 그런데 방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분들이 지금이라도 백신을 접종할 가능성은 없지 않습니까?
예.
자, 그러면 저는 예, 낮다고 보면 그런 그분들을 저는, 저는 좀 불편하게 만들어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낮다고 봅니다. 음.
어떻게 불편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냐면 지금 백신 접종 안 하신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도 다 카페에서 차 마시고 식당에서 친구들이랑 지인 모임 가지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그런 분들은 카페 출입이나 식당 출입을 좀 최소한으로 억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위중증 환자를 줄일 수 있는 압력 요인, 즉 억제 요인으로 백신 패스를 오히려 더 확대를 해야 된다.
저는 백신 패스 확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방역 그 관계자들이, 방역 관계자들이 십일월 일일부터 단계적 일상회복할 때 계속해서 카페나 식당에서도 백신 패스를 하도록 하고 카페 식당의 사적 모임의 규모를 약간 줄이든지 아니면 열 명으로 하더라도 팔 플러스 이 정도로 해야 된다라고 했던 것도 여덟 명은 백신 접종 완료자 그리고 백신 접종 미접종자는 두 명 정도로 해서 백신을 접종 안 하시는 분들이 최소한 일상생활에서 바이러스에 노출되는 걸 좀 낮춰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그걸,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잖아요.
여덟 명은 백신 접종자. 예. 예.
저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조정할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 그렇고요.
음.
두 번째는 지금 이 사망자나 위중증 환자가 많이 나오는 곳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이나 정신병원 같은 곳들이거든요.
예.
이제 그런 곳에는 백신 접종자도 있지만 백신 접종 안 하신 분들이 있고 백신 접종자 중에서도 감염이 되었을 때 자칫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을 정도로 면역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약해지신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분들을 그러면은 최대한 우리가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저는 그게 설대우 교수님가 말씀하신 부스터샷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덧붙이면은, 여기에다 덧붙이면은 이제 저는 셀트리온 항체 치료제를 이번 겨울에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 이런 정도가 지금 저는 위중증 환자를 억누르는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건 이제 어제, 예. 네.
예, 제가 좀 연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앵커가 굉장히, 앵커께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하셨고, 강 기자님이 굉장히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좀 덧붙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선 하나는 이거예요. 가짜 뉴스가 정말 큰일입니다. 이게 왜 제가 가짜 뉴스가 큰일이냐 하면 이거예요. 제가 오늘 조목조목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심지어 우리 댓글에도 보면은 정말 댓글이 아주 엉망진창입니다, 이게. 그런데 제가 댓글에 제 실명으로 설명도 많이 드리거든요. 그런데 얼마나 이 엉망진창이냐면 이거예요. 백신의 부작용 얘기하면서 사망자가 어떻다고 하면서 막 얘기합니다. 그런데 제가 분명히 경고도 드리지만은 제가 설명도 이런 내용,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는 게 이런 거예요.
사망자가 어떻다고 하는 건 어떤 내용입니까? 예.
자, 이런 거죠. 많은 이제 백신 접종을 안 하신 고령층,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젊으신 분들은 이제는 백신 접종을 안 한다고 해도 크게 문제가 없다니까요.
논외로 하고, 예.
근데 나이 드신 분들도 가짜 뉴스에 상당히 어, 저는 피해자라고 보는데, 자, 백신이 안전하지 않다 이러면서 가짜 뉴스를 퍼나르거든요. 근데 이게 왜 잘못됐냐면 이거예요. 오늘 몇 명 사망하셨다고요? 스물한 명.
스물한 명.
그럼 스물한 분 중에서 육십 대 이상이 스무 분이세요. 그러면 백신 접종을 하루에 많게는 수만 명 하거나 아니면 어떤 때는 수십만 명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하루에 스물한 명이 사망합니까? 스물한 명이 사망 안 해요.
백신으로 인한.
백신으로 인해서. 이거를 십 일 모아보면 어떻게 될까요? 백신 접종을 십 일 동안 해서 예를 들면은 뭐 한 백만 명이 백신을 접종한다고 하더라도 백신의 인과관계는 설사 없다 손치더라도 몇 분이 사망하겠어요. 백신 접종을 하고 나서. 그런데 그 십 일치를 모으잖아요. 그러면 육십 대 이상이 사망하신 분이 백 분이 넘을 거예요. 그러는데 지금 이 댓글에 가짜뉴스를 퍼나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분들이 그런 공포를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백신 접종에 대해서 첫째 하나. 두 번째는 여러 번 말씀드렸죠. 육십 대 이상은 백신 접종을 후유증을 걱정할 게 아니라 감염이 되었을 때 사망을 걱정해야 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는데 지금 이분들이 자녀분들이 속아서 그 자녀분들의 권고에 의해서 이분들이 백신 접종을 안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예.
첫째 하나는 이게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종교계가 저는 나서야 될 필요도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뭐냐면 이거예요. 종교와 관련해서도 나이 드신 분들이 종교 내에서 어떤 설교를, 예를 들면 어떤 특정 종교가 어떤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지만은 그런 분들이 또 백신 접종에 대해서 상당한 거부감을 갖고 계세요, 지금.
예.
그러니까 종교계도 이런 짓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교수님, 가짜뉴스 때문에 혹은 종교계의 그런 잘못된 신념이나 믿음 때문에 백신 접종을 꺼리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가짜뉴스를 우리가 좀 정확하게 정보를 알려드리고 종교적인 지도자들이 제대로 나섰다고 하면 지금까지 안 맞은 고령자의 백신 미접종자들이 접종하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첫째 하나는 가짜 뉴스에 대해서는 물론 방송에서 또는 언론에서 얘기하는 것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을까 하는 거는 저는 다소 회의적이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숱하게 저희가 말씀을 드렸고 저뿐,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숱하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안 맞는 백신 고령자, 그 미접종자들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받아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방송이나 언론에서 얘기한다고 해서 그분들이 얼마나 마음을 돌리실까 하는 것을 말씀드리잖아요. 다소 회의적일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종교와 관련된 거는 다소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종교라고 하는 신념은 또 종교가 해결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예.
이거는 다른 것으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계도 괜히 성경에도 있지도 않는 그런 쓸데없는 이야기로 가짜를 부추기시면 안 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종교가 뭡니까? 예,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은 종교계가 나서셔서 종교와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셔야지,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신천지 등등 해서 이 종교와 얼마나 이 얽히고 설킨 게 많습니까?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종교계의 각성도 좀 촉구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이 대목에서 저는 어 방금 말씀하신 대목과 관련해 가지고 저는 싱가포르 사례를 보는 게 굉장히 이제 의미심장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예.
사실 싱가포르가 인구 규모는 우리나라보다 적지만 적지만 지금 우리나라가 단계적 일상 회복에서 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을 지금 먼저 겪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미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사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화이자 백신으로 대부분 접종을 했고 전체 인구 대비 백신 접종 완료율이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목표치로 하는 거, 하는 목표를 지금 싱가포르는 먼저 선취를 한 셈이죠.
이미 달성을 했습니다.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최근에 확진 환자가 많이 나왔고 그 연장선상에서 위중증 환자도 좀 나와서 고생을 했고 지금 이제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국면에서 싱가포르가 지금 어떤 조치를 발표를 했냐면 싱가포르에서는 다음 달 십이월 팔일부터는 백신 접종 을 하지 않은 분들은 코로나십구 치료 부담을 자기가 져야 됩니다.
음, 자비로 이제 치료해야 되는군요.
자비로 치료해야 됩니다. 그렇게 통보를 했습니다. 예, 왜 그렇게 통보를 했냐면 싱가포르 보건당국에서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큰데요. 그러니까 싱가포르가 이제 우리나라랑 싱가포르랑 다르지 않을 테니까 싱가포르도 위중증 환자의 통계를 봤더니 위중증 환자로 싱가포르의 의료비의 대부분을 다 충당하고 있는 분들이 다 백신 접종 안 하신 분들이라는 거죠.
안 하신 분들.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경고의 의미로, 그러니까 disincentive 플러스 백신 독려의 의미로 이제 백신 접종 안 하신 분들이 코로나십구에 걸리면 치료비를 정부에서 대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부담해야 된다라고 통보를 했고요. 그걸 십이월 팔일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우리도 선택할 수 있는 한 가지 옵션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또 다른 하나는 싱가포르에서는 모든 카페와 모든 식당에 백신 접종 안 하신 분들의 출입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것도 이 백신 패스를 더 강력하게 하겠다라는 거죠.
백신 패스를 강력하게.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보다 지금 먼저 지금 일상회복을 선언하고 지금 걷고 있는 싱가포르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결국에는 지금 이런 조치들을 취했거든요.
네. 그럼 이 부분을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매체들에서는 위중증 환자에 대해서 수치가 얼마가 나왔다 이 정도 표면적으로 다루는데 저희는 그래도 코로나 특보이기 때문에 두 분의 얘기를 요약을 하자면 지금 위중증 환자 수가 예상치보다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를 어떻게 억제할 수 있을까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백신을 미접종하신 자, 고령층의 미접종자를 좀 더 끌어올 수 있는 방법으로 가짜뉴스를 좀 근절한다든지 종교계에서 나서서 좀 더 설득하는 방향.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의 부스터샷을 좀 더 강력하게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세 번째는 저희가 며칠에 걸쳐서 다뤄드렸습니다만 셀트리온 항체 치료제를 좀 더 선제적으로 쓰고, 네 번째로는 싱가포르처럼 백신 미접종자에게는 자비 치료하는 방안도 권고해 볼 수 있고, 다섯 번째로 백신 패스를 더 강력하게 도입하면 지금의 상황을 좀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게 두 분의 의견이신 거죠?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수도권의 지금 중환자 병상 가동률이 지금 칠십 퍼센트대를 육박하고 있거든요.
네.
자, 이제 그러면서 지금 방역당국 내에서 수도권이라도 서킷 브레이커를 걸어야 되지 않나 하는 목소리들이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럼 그 관련해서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보수 언론을 중심으로 또 뭐랄까요, 공포를 조장하는 듯한 기사들이 또 나오고 있어서 기사랑 엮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동아일보에서 나온 기사고요. 제목은 위중증 사백육십 명으로 최다, 당국 수도권만 비상계획 발령 중, 발령 논의 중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자, 그럼 이 기사와 관련해서 지금 수도권이 상황이 심각하다라고 두 분 보십니까? 어떠십, 어떠십니까?
어, 수도권이 지금 그 우리 방역당국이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넘어가면서 어, 서킷 브레이크를 일단 걸, 걸 때, 그러니까 단계적 일상회복을 잠시 중단하고 비상조치를 수단하는 기준으로서 이 중환자 숫자를 염두에 뒀고요.
예.
특히 중환자를 케어할 수 있는 병상 가동률을 일단 기준으로 걸었습니다. 근데 그 병상 가동, 가동률의 이 통계치가 칠십오 퍼센트예요.
예.
칠십오 퍼센트인데 지금 서울은 칠십일 퍼센트이고 인천은 칠십삼 퍼센트이거든요.
거의 근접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지금 근접한 상황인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논의가 지금 필요하기는 필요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일지에 대해서는 우리, 우리들이 좀 따져봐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다시 생계형 자영업자들의 문을 닫고 영업시간을 제한하는 조치는 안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대신에 백신 패스가 훨씬 더 강화될 것입니다.
음.
수도권에서는. 그리고 사적 모임 인원 규제 같은 것들이 강화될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어, 그 이제 구체적인 방안이 나오면 또 전해드리겠습니다만 선제적으로 미리 우리가 이것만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언론에서 이렇게 위중증 환자 수가 많이 나오면서 공포 분위기 다시 우리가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분위기를 조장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두 분은 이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저는 이제 언론도 굉장히 문제라는 게 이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백신이 없을 때는 백신을 왜 도입하지 않았나고 얘기하다가 백신이 이제 많으면 뭐라 그래요? 아, 일부 남는 백신을 버렸다고 난립니다. 또, 또 백신에서 일부 이제, 아, 이상 증상이 생기면서 인과관계가 없는 것과 관련해서 사망자가 나오면은 또 그런 것들을 왜 정부에서 안 하느냐고 하면서, 그러니까 자기가 내는 목소리에 자기가 서로 충돌하는 이런 이제 언론 보도를 막 만들어낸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앵커 지적하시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주어진 상황에 이렇다 그러면은 메이저 언론들은 어떻게 하면 해법을 모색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국민을 설득할 것인가, 이런 생각보다는 계속 이제 공포를 부추기면서 뭔가, 이거는 제가 느끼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마치 그것을 원하듯이 그것을 자기네들이 사실인 양 보도를 하면서 그쪽을 원하는 것과 같은 뉘앙스를 풍기고 있어요.
예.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자, 하나는 당분간 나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거는 인정합니다. 당분간 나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는 인정을 해요. 인정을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전혀 쓸 수 있는 수단이 없느냐? 있다니까요. 첫째 하나는 방역당국이 조속히 지금 병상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에크모라든지 장비도 이제 아, 계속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우리 방송에서 여러 번 지적해 드린 것처럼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 같은 걸 적극적으로 쓰면 좋겠다 말씀드렸고, 의협 같은 데서도 성명서를 내면서 그렇게 하기를 지금 촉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쓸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 쓸 수 있는 수단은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압박이 이제 강해지게 되면은 오히려 정부 당국도, 정부 당국도 압박이 없을 때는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다가 오히려 이런 압박이 생기게 되면은 또 서두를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예.
또 이것 자체가 물꼬를 틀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네, 알겠습니다. 그 언론과 관련해서 여쭤봤으니까 해법을 모색하는 쪽으로 건설적으로 언론도 대응을 해야 한다라는 쪽으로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